미니미니입니다. 어, 이렇게 할 거고요. 네, 미니미니 같은 거를 파란색으로 써서 좀 이상하시더라도 어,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이제 미니미니로는 첫 영상이거든요. 그 뭐지? 제가 정세민으로 들어가 보시면 네 개, 네 개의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영, 그것도 했고, 이제 미니미니로는 첫 영상이에요. 오늘은 이 문구점 후기를 올려볼 거예요. 이제 우선은 이거 화이트를 샀어요. 새 거예요. 많이 떴어요. 근데 꽉 차있고, 아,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, 이거 화이트 샀고, 이거 돌리고 포스트, 포스트잇 <laughs> 샀고, 이제 이거 액괴 샀었는데, 액괴 샀었는데 물액괴를 만들어 버렸어요. 그래서 여기 통이 있는데 뜨거워서 이제 위에 수증기 있잖아요. 수증기 있고, 어, 너무 쓰면 좋겠는데 새 거예요. 이렇게 많이 많이 있고, 이제 이거 두 개 사백 원짜리는 쬐깐하죠. 이거 두 개도 새 거예요. 또, 아, 맞다. 칼라폼. 천 원인데 왜 싼 줄 알겠어요. 다 떨어져요. 바리깡 다 붙는데. 음, 음, 아, 그냥 이거는 자르려고 했어요. 원래는 쓰던 단면도가 있거든요. 어, 이렇게 있고, 뭐 없어요. <laughs> 근데 이 분 거의 이 분 사십 초밖에 안 됐는데 뭐 할 게 없으니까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